안녕하세요. 직장인 투자자 직띵입니다. 오늘도 신규 뉴스와 간단한 차트 분석을 준비해 왔습니다. 먼저 이번 주 경제지표 발표 일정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연준에서 가장 중요하게 본다는 개인 소비자 지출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겠습니다. 금요일 밤 9시 30분에 발표가 되겠고, 동시간대 개인소득과 개인소비 또한 발표가 되겠습니다. 전부 금리 인하 시기에 영향을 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지금같이 9월에 금리 인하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오르는 시장에 있어서 중요하게 봐야 할 변수가 되겠습니다. 이번엔 금리 인하를 예측하는 페드워치가 되겠습니다. 9월에 금리 인하할 확률이 88%로 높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다음은 11월로 50.9%로 인하할 것이라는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시간 경과에 따라 금리 인하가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발표되는 경제지표에 따라 계속 변화하기 때문에 경제지표를 잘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뉴스입니다. 미국 SEC에서 이더리움 현물 ETF를 최종 승인했고 내일부터 거래가 시작된다는 뉴스가 되겠습니다. ETF 승인 이후에는 비트코인 때와 같이 그레이스케일 물량이 매도 가능해지기 때문에 많은 양의 매도 물량이 단기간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고 투자하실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보유 고래들이 실제로도 상당량을 거래소로 보내고 있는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거래소로 입금한다는 것은 매도 의향이 있다는 것이므로 이더리움 보유자분들은 홀딩할지 매도할지 미리 계획하시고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온 뉴스는 3천만 달러의 이더리움을 바이낸스로 입금했다는 뉴스가 되겠습니다. 이전에 마운트곡스의 비트코인 매도 계획이 발표되면서 비트코인에 타격이 생겼었는데 현재 마운트곡스가 예정대로 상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량이 많긴 하지만 결국 해소될 것이기 때문에 악재가 해소되고 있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단기간으론 비트코인의 변동성을 일으킬 가능성이 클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뉴스는 친암호화폐 정책을 약속한 트럼프가 미국에서 지지율이 높아져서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했다는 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언제 이렇게 급등했지? 변동성 엄청나. 트럼프가 밀어올린 비트코인 1억 재도전이라는 뉴스가 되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비트코인 ETF 유입량이 되겠습니다. 7월 셋째 주 비트코인 ETF는 순유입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현재 유입세가 계속해서 들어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비트코인 채굴 업체인 스완 비트코인의 채굴 사업이 철수하겠다는 뉴스가 되겠습니다. 상장 계획 또한 가지고 있었는데 취소한다고 발표가 되었습니다. 스완은 23년에 채굴 규모를 키우고 상장을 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최근 채굴 난이도의 증가와 수익 악화로 직원을 해고할 예정이며 채굴 사업을 철수하고 상장 계획을 취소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원래 반감기 이후에 이런 현상을 많이 보이곤 했는데 현재 채굴 기업들이 포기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채굴 업체들이 포기한 이후에는 보통 급등하는 바나나존이라고 해서 바나나처럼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곤 했었는데 현재 그 상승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미국 민주당의 암호화폐 표심을 되찾을 큰 기회라는 뉴스가 되겠고, 바이든이 퇴사한 민주당에서 새로운 후보가 친암호화폐 정책을 편다면 표심을 많이 가져올 가능성이 있다는 뉴스가 되겠습니다. 이렇게만 된다면 암호화폐와 관계없이 지지자들은 정당과 인물을 선택할 수 있고, 암호화폐 투자자는 어떤 후보가 되든 친암호화폐 정책이 될 것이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는 트럼프가 되어야만 가상화폐 투자하는 사람들이 이득을 볼 수 있는 환경이었는데, 민주당에서 만약에 친암호화폐적인 발언을 하고 또 정책을 펼친다고 약속을 한다면 대선에 대한 불확실성이 비트코인에 한해서는 사라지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도 탄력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뉴스가 되겠습니다. 아직 결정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런 호재가 발생한다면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겠구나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뉴스 내용은 여기까지고 다음은 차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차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제 생각일 뿐이니 참고 용도로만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승이 임펄스 파동스럽게 나왔다고 저는 차트를 바라보고 있는데, 그래서 그 임펄스 파동을 그려보면 여기서 3파가 나왔고 4파가 ending diagonal로 이제 나왔다고 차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ending diagonal의 특징이 이제 상승을 할 때마다 하락 divergence가 걸리는 것인데, 여기서도 하락 divergence가 RSI의 고점이 낮아지면서 하락 divergence가 걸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ending diagonal의 특징을 가지고 있고, 현재 이 24 추세 라인이 제가 흰색으로 그어놨는데, 이 24 추세 라인 또한 아래로 하방 이탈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조정이 시작됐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 상승분이 이제 15일인데 보름 정도 되는데, 그래서 보름 약간 안 되는 기간 동안은 조정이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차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 상승분에 대해서 0.382까지는 하락하지 않을까라고 차트를 바라보고 있는데, 그 부근은 63,000 부근이 되겠고, 63,000 부근에서는 약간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신다면 매수하셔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0.618까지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0.618은 59,600달러 부근이기 때문에 약간 공격적으로 매수하신다면 손절도 걸어주시고 매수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만약에 저배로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이시라면 6만 달러까지는 열어두시고 차근차근 매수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상승이 보름 정도 됐기 때문에 하락도 그 정도 기간 동안 서서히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천천히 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공격적으로 상승할 것이라고 비트코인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63,000, 62,000 후반대에서 매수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차트에서 ending diagonal이 확장될 가능성을 버릴 수가 없는데, 이런 식으로 차트가 변할 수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한 파동에 한 번의 상승이 더 나올 순 있겠지만, 여기서 만약에 차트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여기서 A, B, C 이런 식으로 이 파동이 또다시 상승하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나온다고 해도 또 하락 divergence가 나오면서 이제 매수세가 죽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만약에 나온다 해도 숏을 잡을 수 있는 타점이지 이게 롱을 위한 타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ending diagonal이 상승세 기형이 확장이 이렇게 되더라도 현재 이게 아니라 여기서 이미 하락이 시작됐다는 관점이 아니라 여기서 하락 이후에 한 번 더 상승한다고 해도 그건 매도해야 될 자리지 사야 될 자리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다고 이제 단기로 보았을 땐 저는 하락을 강하게 보고 있지만 장기로 보았을 때는 큰 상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하락 평행선으로 보았을 때 아래로 트랩이 발생했기 때문에 높은 확률로 이 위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 이 위까지 상승한다면 bull flag 패턴이 완성되는 것이기 때문에 bull flag 패턴대로라면 88,000달러까지 현재 가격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조정을 받고 다시 여기를 뚫을 때 88,000까지는 쉽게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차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여기서 좀 쉬어주고 이 하락 평행선의 중단선까지 0.382, 피보나치 0.382 구간까지만 조정을 받은 다음에 이제 상승하는 그림을 저는 그려보고 있습니다. 이치모쿠로 보았을 때도 여기서 충분히 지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63,000에서 크게 반등하면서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름 정도는 약간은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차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차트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